안녕하세요. 종목 진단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이오플로우고요. 네, 유통물량 삼천만 주. 이거 기억나시죠? 이거 제가 예전에 분석했었죠. 보유하신 분들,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 이런데, 예, 보수적으로 한 이 정도 오면 팔아라 말씀드렸죠. 여기서 팔았어야죠. 예, 근데 어, 여기서 이 산을, 이게 산이라면, 이게 산이라면 지금 일봉인데 여기를 뚫을 것이다. 예, 여기 고점을 예, 뚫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한번 어, 기다려 보시길 추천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오늘 뭐 하한가 받았죠? 뭐 악재 터트리면서 세력이 악재 뉴스를 딱 이렇게 올려놓고 죽여버리는 거죠 지금. 예, 그래서 하한가 맞고 지금 한 오백만 주 쌓여 있어요. 그런 상황이지만 어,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매도 시점이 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어, 한 번 더 치는 거죠 또. 예, 아직 쌍봉이 안 나왔잖아요. 이렇게 한 번 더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내일 갑자기 막 호재 뜨면서 좋은 뉴스 뜨면서 갑자기 이렇게 올려칠 수 있어요 또. 지들 마음이에요 세력. 뉴스를 만들어냅니다 걔네들은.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직 유효합니다. 예. 보수적으로 여기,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 그냥 팔고 나오셔야죠. 여기서 그냥 죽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죽더라도 다시 올라올 거예요. 근데 그 시간이 문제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예, 기다려 그 그냥 여기서 바로 팔고 나와야죠. 물려 계신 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또 그리고 이제 스윙으로 들어가셔서 수익 내고 계신 분들, 어, 제가 어디서 팔라고 했었죠? 삼십 분봉, 육십 분봉으로 쌍봉이 나오면 팔아라 말씀드렸었죠. 제가 아마 그날 여기서 매매를 했었죠. 예, 이날. 예, 그래서 이 쌍봉 여기였나? 예, 여기서 팔라고 했을 거예요. 아니면은, 어, 이걸 하나로 보았으면 여기서 팔아야죠. 여기서. 예, 여기 올라오면 팔아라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이전 영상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예, 여기서 팔라고 했을 거예요. 쌍봉. 지금 여기 쌍봉 나왔죠. 예, 그리고 여기서 안 죽고 한 번 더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쌍봉 나죠. 그리고 죽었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기회를 줘버렸어요. 예, 한 번 더 기회를 줬어요. 또. 그럼 여기서 팔고 나왔어야죠. 수익 잘 내고 나오셨을 거라 믿습니다. 예, 여기서, 여기서 매도하셨어야 돼요. 예, 마지막 그 기회를 줬었네 여기서. 예, 세력이. 그리고 쌍봉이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니까 죽여버리죠. 하한가 꽂아버리고. 너무 많이 올라갔죠 사실. 하, 어, 점상 두 번에다가 거의, 거의 한 이건 한 사 연상 한 거랑 똑같죠. 이 정도 상승이면은 한 백이십 퍼센트 엄청난 상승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그 눌림목 줄 때가 됐죠. 근데 눌림목이, 어, 사 연상을 <laughs> 줘버리니까, 네, 눌림목이 어마무시한 거죠 지금. 하한가로 때려버리죠 눌림목을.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올라오겠죠. 또 내일 뭐 죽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길 수도 있어요. 어, 올라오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좀 오래 걸릴 거 각오하셔야 돼요. 예, 주봉 한번 볼까요? 좋죠. 그리고 이 산을, 어, 보조적으로는 여기서 팔아야 되고, 예, 여기서 팔아야 되고, 예, 하지만 확률상 여기를 뚫을 가능성이 너무 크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기다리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월봉 좋죠. 날아가죠 이게. 보조적으로는 여기서 팔아야 되지만. 그래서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하한가 맞았다고 못 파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더라도 다시 올라옵니다. 왜냐? 삼백육십 분봉이 일봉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일봉이 단기가 돼버렸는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한 번 더 올려치잖아요. 여기 어디예요? 만 이거 고가 만천, 만이천 원. 네, 만이천 원 다시 온다 이 말입니다. 보수적으로는 만천 원 이 사이에서 팔아야 돼요. 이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 팔아야 돼. 한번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멘탈 관리 잘 하시고요. 그 올, 오, 그 너무 높은 고점에 계신 분들은 어, 아 이번 기회가 아니면 어떡하지 막 이럴 할 수 있는데 길게 보셔야 돼요. 길게. 그냥 한 달에 한 번씩만 확인하세요. 뭐 그리고 중간에 뭐 상폐나 이거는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상폐, 횡령, 배임, 대표이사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그게 기술적 분석의 단점이에요. 기본적 분석의 어, 그거를 캐치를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적 분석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영상을 시청 중이신 우리 구독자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구오삼 구칠오이 번호로 이렇게 문자 일 번을 보내주시면 바로 다음날 단타가 가능한 종목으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그 외에도 궁금한 점은 언제라도 문자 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매매한 종목인 에스오에스랩 총 세 번 매매를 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매도는 다음날 오버나이트에서 한 게 아닌 시간외 단일가로 팔천오백팔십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매매한 대로 그대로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매매한 종목인 비트나인 총 세 번 매매를 했습니다. 제가 매매한 대로 그대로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매매한 종목인 셀리드 총 세 번 매매를 했습니다. 제가 매매한 대로 그대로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공일공 오구오삼 구칠오이 제 개인 번호이고요. 주식 투자하시면서 힘드시거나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에스오에스랩처럼 매일 단타 매수가 매도가 받아서 수익 챙겨 보실 분들은 번호로 이렇게 문자 일 번을 보내주세요.